혹시 이유도 모른 채 누군가에게서 갑작스러운 단절, 이른바 잠수 이별을 경험해 본 적 있으신가요? 마치 어제까지 함께 웃던 사람이 오늘 아침 신기루처럼 사라져버린 듯한 그 황망함. 당신은 수없이 자신에게 되물을 겁니다. 내가 뭘 잘못했지? 그때 그 말을 하지 말았어야 했나? 내가 좀 더 완벽했다면, 좀 더 차분했다면 그가 떠나지 않았을까? 하고 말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 모든 자기 비난의 고리를 끊어내고 그들이 사라진 진짜 이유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이것은 당신이 부족해서가 아니라는 진실, 오히려 당신이 너무나도 강렬했기 때문이라는 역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들은 당신이 부족해서 사라진 게 아닙니다. 당신의 존재가 그들이 평생을 바쳐 지켜온 거짓된 환상의 세계를 위협했기 때문에 사라진 겁니다. 회피형 성향의 사람들은 당신이 너무 과해서 도망친 것이 아닙니다. 당신이 그들의 가장 깊은 곳, 그들 스스로도 마주할 준비가 되지 않았던 내면에 너무 가까이 다가갔기 때문에 도망친 것입니다. 당신이 너무 부담스러웠던 게 아니라 당신이 너무나도 진짜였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당신에게 아무 감정도 느끼지 못해서 떠나는 게 아닙니다. 정반대입니다. 그들은 당신으로 인해 모든 것을 느꼈고 그 감정의 소용돌이가 지옥처럼 두려웠던 겁니다. 그들은 감정의 강렬함을 다루는 법을 배운 적이 없습니다. 당신은 마치 그들의 영혼의 거울을 들이댄 것과 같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 거울에 비친 자신의 진짜 모습을 마주하는 대신 늘 그래왔던 것처럼 가장 쉬운 선택을 한 것뿐입니다. 바로 소멸입니다. 거리두기, 단절, 통제. 그것만이 그들이 아는 유일한 안전지대이니까요. 그들의 침묵을 힘이라고 착각하지 마십시오. 회피형 인간들은 침묵을 방패처럼, 때로는 칼처럼 사용합니다. 그들이 한 발짝 물러서면 당신은 더 가까이 다가가려 애씁니다. 그들이 사랑을 덜 주면 당신은 더 많은 사랑을 쏟아붓습니다. 마치 당신이 가치를 증명해야만 얻을 수 있는 뒤틀린 상처럼 그들은 애정을 보류합니다. 이 상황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면 당신은 더 필사적으로 매달리는 것이 해결책이라고 믿게 될 겁니다. 당신의 충성심과 헌신, 어떤 상황에서도 곁을 지키겠다는 의지를 보여주면 마침내 그들의 사랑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착각하게 됩니다.
이제 정신을 차리고 냉혹한 진실을 마주해야 합니다. 당신은 지금 관계를 맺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보이지 않는 권력투쟁에 휘말려 있는 겁니다. 당신이 더 노력할수록 당신은 그들의 핵심적인 믿음, 즉 사랑은 곧 독립성의 상실이며 친밀함은 더디다라는 생각을 더욱 확신시켜 줄 뿐입니다. 가까워지는 것은 상처받는 것과 같다고 믿는 그들에게 당신의 노력은 그들이 생존을 위해 항상 모든 것을 통제해야만 한다는 신념을 강화시킬 뿐입니다. 그들은 당신이라는 사람 때문에 잠수를 탄 게 아닙니다. 그들은 당신이 그들의 환상을 위협했기 때문에 잠수를 탄 겁니다. 아무도 자신을 건드릴 수 없고 아무도 자신의 깊은 곳에 닿을 수 없으며 감정을 마비시켜야만 안전하다는 그 환상을 말입니다. 하지만 그들이 예상치 못한 변수가 있었습니다. 바로 당신이 그들의 피부 속까지 스며들었다는 사실입니다. 당신은 그들에게 그렇게 큰 의미가 되어서는 안 됐습니다. 중요해져서는 안 됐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중요해졌습니다. 그리고 그 사실이 시련의 고통보다 훨씬 더 그들을 공포에 떨게 만들었습니다. 이제 그들은 자신이 노출되고 취약하고 약해졌다고 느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어떻게 할까요? 빠르고 차갑고 날카롭게 관계의 끈을 끊어버립니다. 마치 당신이 그들의 인생에서 잠시 머무는 한 챕터, 잠시의 멈춤, 한때의 유행이었던 것처럼 흔적도 없이 사라집니다. 하지만 그들의 침묵이 당신의 가치가 떨어졌다는 의미라고 믿지 마십시오. 그들의 반응은 당신의 가치를 반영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감정적 수용 능력의 한계를 반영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당신의 사랑으로부터 도망친 것이 아니라 당신의 사랑이 폭로한 그들 자신의 나약함으로부터 도망친 것입니다. 그리고 더 지독한 사실은 그들은 당신이 계속해서 자신들을 쫓아와 죽일 필요로 한다는 점입니다. 당신이 쫓는다는 것은 당신이 여전히 그들의 마법에 걸려있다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나는 아직 당신의 인정이 필요해요. 나는 여전히 당신이 유일한 사람이라고 믿어요. 당신이 내 가치를 결정할 권리가 있다고 생각해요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것이 바로 보이지 않는 족쇄입니다. 그들이 당신을 감정의 목줄에 묶어두는 방식입니다.
이제 멈춰야 할 때입니다. 씁쓸함 때문이 아니라 깨달음 때문에 멈춰야 합니다. 그들이 당신의 가치가 없어서가 아니라 자신의 환상을 지키기 위해 당신을 떠났다는 것을 깨닫는 순간 모든 것이 바뀝니다. 당신은 자신을 탓하는 것을 멈추고 내가 뭘 잘못했을까? 라고 묻는 대신 대체 왜 나는 문을 잠그는 법밖에 모르는 사람에게서 안식처를 찾으려 했을까? 라고 묻기 시작합니다. 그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당신의 분노가 아닙니다. 당신의 각성입니다. 그들은 당신의 부재가 변장한 축복이었다는 것을 당신이 깨닫는 순간을 두려워합니다. 당신이 반응하고 문자를 보내고 기다리고 아파하는 것을 멈추는 순간을 두려워합니다. 그들은 당신이 판을 뒤집고 고통 때문이 아니라 힘 때문에 침묵하는 순간을 가장 두려워합니다. 그들이 자신의 공허함 속에서 당신의 부재를 느끼게 하십시오. 왜 당신의 에너지가 더 이상 자신들을 중심으로 돌지 않는지 궁금해하게 만드십시오. 당신의 사랑이 버려두었다가 원할 때 다시 찾아올 수 있는 길 잃은 강아지 같은 것이 아니었음을 깨닫게 하십시오. 사랑은 회피한다고 얻어지는 것이 아니며 존중은 침묵으로 쌓을 수 없습니다. 진정한 연결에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들이 결코 키워보지 못한 종류의 용기 말입니다. 누군가를 쫓아갈 때마다 당신은 당신의 사랑을 증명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훨씬 더 어두운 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들이 여전히 당신의 가치를 소유하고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답장 없는 문자를 보낼 때마다 휴대폰을 재단처럼 여기며 기다리는 모든 순간마다 그들은 그것을 느낍니다. 당신이 기준을 낮추고 당신의 필요를 묵살하고 당신의 진실을 왜곡하면서까지 그들의 궤도에 머물려고 할 때 그들은 당신이 산소처럼 그들의 인정을 필요로 한다는 것을 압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그들은 애정이 아닌 부재로 당신을 더욱 꽉 쥡니다. 쫓는 것은 사랑이 아닙니다. 쫓는 것은 희망이라는 이름 아래 서서히 조용히 피를 흘리는 것과 같습니다. 혹시 당신은 마음 깊은 곳에서 이 사람이 마침내 나를 선택해주면, 나를 알아봐주면, 내 곁에 머물러주면 내가 온전해질 것이라고 믿고 있지는 않나요? 하지만 진실은 당신이 더 오래 쫓을수록 그들은 더 멀리 달아난다는 것입니다. 당신이 그들에게 당신의 힘을 선물처럼 넘겨주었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그들을 당신 가치의 심판자로 만들었고, 그로 인해 그들은 당신의 눈의 신이 되었습니다.
이 사실이 당신의 마음을 불편하게 하기를 바랍니다. 그 불편함이 당신 안에 무언가를 흔들어 깨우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은 오직 자기 자신 바깥에 있는 무언가가 상이라고 믿을 때만 그것을 쫓습니다. 하지만 이 관계의 진정한 상은 바로 당신입니다. 당신은 다른 사람의 인정을 구걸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당신은 고통을 통해 사랑을 얻는 것이라고 배워왔을지 모릅니다. 더 많이 견딜수록 더 의미가 있다고 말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사랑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기 소멸입니다. 그들이 던져주는 빵 부스러기를 만찬이라고 부르며 그들을 숭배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들이 물러서고 당신은 추격합니다. 그들이 거리를 두고 당신은 불안에 떱니다. 그들이 사라지고 당신은 잠 못 이룹니다. 그러다 그들이 돌아옵니다. 딱 당신을 계속 그 굴레 안에 묶어둘 수 있을 만큼만. 당신은 이것을 연결이라고 부르지만 이것은 연결이 아니라 통제입니다. 당신이 쫓는 것을 멈추면 어떻게 될까요? 당신은 그 악순환의 고리를 끊게 됩니다. 그들이 당신에게서 빨아먹던 에너지의 전원 코드를 뽑아버리는 겁니다. 당신은 더 이상 그들의 감정적 배터리가 아니라 당신 자신의 에너지원이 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뒤틀린 아름다움이 있습니다. 당신이 당신의 가치를 증명하는 것을 멈추는 순간 그들이 당신의 가치를 알아차리기 시작합니다. 침묵이 더 이상 당신의 목소리로 채워지지 않을 때, 문자가 멈추고 에너지의 흐름이 바뀌었을 때 그들은 그 변화를 느낍니다. 당신이 그들을 벌했기 때문이 아니라 당신이 마침내 자기 자신을 구출했기 때문입니다. 이제 게임은 끝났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이겼습니다. 그들은 당신의 사랑을 받은 것이 아니라 그것을 에너지 공급선처럼 여겼습니다. 당신의 인정은 그들의 마약이었습니다. 당신이 그것을 끊어내기 전까지 그들은 한치의 죄책감도 없이 당신을 고갈시킬 겁니다. 당신은 그들을 사랑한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소비당하고 있는 겁니다. 당신은 그들을 위로하고 그들이 마음을 열기 쉽게 만들어주려 애쓸 때마다 사실은 당신이 감정적 굶주림을 견뎌낼 사람이라는 것을 증명하고 있는 셈입니다. 당신은 은쟁반에 당신의 에너지를 담아 바치면서 언젠가는 그들도 보답해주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계속 주는 한 그들은 결코 그러지 않을 겁니다. 그럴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거리에 중독되어 있고 침묵에 중독되어 있으며 당신이 자신들의 차가움에 보이는 반응에 중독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그들이 느끼는 쾌감입니다. 그들은 어렸을 때 친밀함이 곧 위험이라는 것을 학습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친밀함을 미끼처럼 던져놓고 그것이 진짜처럼 느껴지기 시작하는 순간 바로 낚아채버립니다. 당신이 더 깊이 빠져들수록 당신은 그들과 연결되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길들여지는 것입니다. 그들은 당신이 점점 더 적은 사랑을 받아들이도록 훈련시키고 그 대가로 점점 더 많은 노력을 요구합니다. 그리고 최악은 그들 자신도 고장났다고 인정하지 않는 문제를 고치는 것이 마치 당신의 책임인 것처럼 믿게 만든다는 점입니다. 당신은 너무 감정적이었다고, 너무 밀어붙였다고 자신을 탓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진실은 당신은 그저 진실했을 뿐입니다. 당신은 그들이 담아낼 방법을 모르는 무언가를 건넸고 그들은 그것을 인정하는 대신 부재로 당신을 벌한 것입니다. 이 악순환에서 벗어나는 유일한 방법은 연락을 끊는 것입니다. 처벌로서가 아니라 해독을 위해서입니다. 당신의 부재, 그것이 회피형 인간이 유일하게 이해하는 언어입니다. 그들은 당신의 존재를 존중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그것을 기대하고 당연하게 여깁니다. 그들을 정신 차리게 할 유일한 방법은 그들이 결코 잃을 것이라고 믿지 않았던 단 한 가지, 바로 당신의 에너지를 제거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고통이 아닌 선택으로 침묵할 때 그들은 비로소 당신이 채우던 빈자리를 느끼기 시작합니다. 당신의 침묵이 외로움이 아닌 힘을, 고통이 아닌 권력을 반영할 때 그들은 설명할 수 없는 감정을 느낍니다. 그것은 후회가 아니라 상실감, 진짜 상실감입니다. 애원하던 사람을 잃은 것이 아니라 감히 손댈 수 없는 사람이 된 당신을 잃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돌아올 때 그들은 당신이 기대하는 말을 하지 않을 겁니다. 미안해, 나, 내가 상처 줬어가 아니라 내 생각했어 라고 말할 겁니다. 마치 그 한마디가 몇 달간의 침묵을 지울 수 있다는 듯이 말입니다. 그들은 당신이 정말로 끝냈는지 아니면 여전히 열린 창문이 있는지 떠보려는 것입니다.
그 순간은 분노하거나 벌을 줄 때가 아닙니다. 당신의 과거를 희생시켜 얻어낸 평화에 굳건히 뿌리내려야 할 때입니다. 그들을 너무 빨리 받아주면 당신은 새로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똑같은 고통을 재생하는 것일 뿐입니다. 당신이 침묵한 것은 그들의 이름을 다시 듣기 위해서가 아니었습니다. 당신은 그들의 부재에 떨던 당신 안에 자신을 치유하기 위해 침묵한 것입니다. 당신은 더 이상 구하는 자가 아닌 선택하는 자가 되는 새로운 이야기를 쓰기 위해 침묵한 것입니다. 그들이 당신의 가치를 가장 연약하고 가장 관대하고 가장 감정적으로 날 것이었을 때 알아보지 못했다면 당신의 치유 속에서 태어난 새로운 당신에게 접근할 기회를 주지 마십시오. 침묵 속에서, 눈물 속에서, 거울 속 자신을 알아보지 못했던 그 고통 속에서 다시 태어난 당신, 경계를 세우고 자신의 힘을 깨닫기 시작한 그 버전의 당신은 신성합니다. 그리고 그 버전의 당신은 잠시 들르는 관광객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그들 앞에서 피를 흘렸고, 무너졌고, 기다렸습니다. 인내하고, 부드럽고, 충성스러웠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것을 선택 가능한 옵션처럼 취급했습니다. 그러니 그들이 다시 돌아올 때 결코 쉽게 만들지 마십시오. 그들이 잃어버린 것의 불편함 속에 머물게 하십시오. 그들의 혼란이 당신의 명료함을 흐리지 않는 상태에서 당신이 누구인지 그 무게를 느끼게 하십시오. 당신은 잿더미에서 일어서서 당신을 태웠던 불꽃을 다시 초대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누구도 건드릴 수 없고 흔들 수 없으며 당신이 주는 사랑을 존중하지 않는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로워지기 위해 일어선 것입니다. 당신이 자신을 그들의 잔해 속에서 재건한 이상 당신의 식탁에는 당신이 굶주리는 것을 보고도 빵 한 조각 건네지 않았던 사람을 위한 자리는 없습니다. 이제 필요하다면 혼자 만찬을 즐기십시오. 그러나 평화 속에서, 힘 속에서, 목적 속에서 즐기십시오. 그리고 그들이 문을 두드릴 때 그들에게 치유된 영혼이 더 이상 과거를 위해 문을 열지 않는다는 침묵의 소리를 들려주십시오. 오늘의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작은 울림을 주었다면 저희의 여정에 동참하여 더 많은 지혜를 함께 나눠주시기를 바랍니다. 당신의 구독과 공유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되며 더 깊이 있는 이야기를 만드는데